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흔히 좌파 서열 1위 하면 누굽니까? 누구를 떠올리세요? 문재인입니까? 이재명입니까? 아니죠. 이해찬을 보통 좌파 서열 1위 이제 이렇게 말하고요. 이해찬 하면 또 그 자신들 민주세력이라 그러죠. 민주평화세력이라고 하면서 20년 집권, 30년 집권론을 이야기하는 사람이죠. 그렇게 되면 모든 게 끝난다라는 거죠. 자신들의 뜻대로 완전히 세상을 뭐 만들 수 있다, 꾸밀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때 되면은 뭐 되돌릴 수가 없겠죠. 그런데 그걸 허용할 우리나라 국민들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갖고 희망을 갖고 이제 하루하루 견디고 이기고 이겨나가야 되겠죠. 자, 이 이해찬이가요, 한동안 잠적했었잖아요. 놀랍게도 이제 이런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상임고문은 8월 12일 국회에서 열린 상임고문단 간담회에서 87년 개헌 당시 우리 국가의 성격과 지금 2025년 국가의 성격은 굉장히 바뀌었다라며 드디어 개헌을 언급했습니다. 개헌을. 결국은 저들은 개헌을 하려고 시도할 겁니다. 국민의힘이 이걸 이제 막아내야 되겠죠. 민주당 안에서는 개헌을 반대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봐야 되고요. 범여권이라고 할 때는 조국 혁신당도 들어가니까 거의 190석은 기본으로 해놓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여기에 이제 대항할 혹은 그 개헌을 저지할 세력이라면은 결국 국민의힘, 그리고 이제 이준석이가 있는 그 당 이름 뭡니까? 개혁신당입니까? 자, 그 두 당이 이제 합치면 딱 110석이죠. 이 중에서 몇몇 이탈한다 하더라도 개헌 저지선 100석은 만들지 않겠나. 적어도 한 103, 104 정도는 그래도 있지 않겠나, 이런 개인적인 어떤 희망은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또 모르는 거예요. 저들이 뒤에서 또 무슨 공작을 할지. 그리고 지금 저들이 여당이 됐기 때문에요. 우울한 힘을 갖고 협박을 할 수가 있어요. 몰래, 사적으로, 개인적으로. 사람은 틀면 다 틀리잖아요. 그래서 아주 무섭습니다, 지금 상황이. 자, 어쨌거나 지금 좌파 서열 1위라고 하는 이해찬이가 본격적으로 개헌 카드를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민주당도 이제 과거에는 야당만 뭐 죽으라 하던 정당인데 이제는 국회의장 했던 사람들도 여럿 보이고 말이죠. 이제 이들도 우리나라에서 당당한 반쪽이다라고 저들이 떠들만 한 수준이 됐죠. 그 정도 집권을 벌써 몇 번째 하고 있습니까? 네 번째 아닙니까? 김영삼까지 치면 다섯 번째라고.
그리고 더 많이 한 거야. 87년 뒤에는요. 숫자로 보면은. 여기는 몇 명 안 됩니다. 뭐 노태우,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 오히려 4대5로 역전이 됐어요. 그리고 또 윤 대통령도 그렇고 박근혜 대통령은 뭐 3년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은 3년 반이고요. 이런 걸 보더라도 이들 진영 안에서 세력이 교체되었다. 이제 우리가 비주류가 아니고 우리가 주류다라고 떠들고 있어요. 이들은. 이들이 원래 원했던 것이 세력 교체거든요. 세력 교체. 세력 교체 이후에는 자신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한반도를 규정짓겠다. 한반도를 규정하겠다라는 게 이들이죠. 여기서 보면요. 빨갱이라고 이제 불릴 수도 있는 인간도 있고 보수적 인사들도 사실 없지 않아 있어요. 여기 보면 있는데 어쨌거나 이런 뭐 여러 색깔들이 지금 섞여 있습니다. 과거 구동교동계, 노무현계, 운동권 뭐 여러 가지가 지금 섞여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시민사회단체 중에서도 종북 좌익들, 좌파들 이런 세력들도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이해찬이가 말이죠. 한동안 보이지 않았잖아요. 언제부터 안 보였는가 하면요. 지난 4.10 총선 때 잠깐 보이더니 이재명이가 제 생각에는요, 이 이해찬하고 조금 멀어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안 보이더라고. 이해찬 뉴스가 없어요. 처음에는 나타났지. 나타나가지고 이해찬이가 역시 이재명 뒤에서 힘을 쓰는구나. 예, 그 빅브라더구나. 이재명의 그 뒤에서 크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이 바로 이해찬이구나. 뭐 이렇게 다들 생각했는데 초기에 초반에 조금 나오더니 그냥 뭐 one of them이야. 그리고는 뉴스도 거의 안 나왔어요. 그리고 또 그 당시에 나왔던 이야기가 이재명이가 옛날과 좀 다르다. 이해찬 말을 안 듣는다 이런 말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해찬이 사라졌다니까. 그리고 지금 나타난 거야. 얼마나 오랜만에 나타납니까? 물론 그 사이도 뭐 한두 번은 뭐 잠깐 이렇게 비친 적이 있어요. 있지만 언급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말이나 예, 행동이 없었습니다. 이거는 달리 말하면 일부러 의도적으로 몸을 숨겼거나 아니면 죽어 지냈거나 둘 중에 한 개인데요. 저는 뭔가 조금 옛날 같지 않는 위상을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어떤 생각을 갖고 있죠. 자, 아무튼 여기 김원기, 문희상, 뭐 등등 해서 나이도 이제 많죠, 전부. 80 다 넘은 사람들인데 말이죠. 이 가운데 제일 나이가 많은 사람이 빠졌네. 권노갑 96세. 동교동계의 그 맏형. 이 사람이 최근에 와서 행보하는 걸 보니까 조국에게 큰 당부를 하더군요. 조국에게. 그러니까 동교동계 혹은 김대중으로 대표되는 이 세력이 향후 조국 쪽으로 힘을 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거기에 문재인도 조국 쪽으로 가겠죠. 가능성이 있는 것은 조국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조국과 이재명 간에 이제 뭐 어차피 숙명적인 어떤 대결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권력을 공유할 수가 없거든요. 이재명도 조국을 허용할 것 같지 않습니다. 이번에 사면 복권했지만 지금은 소나기는 피하고 보자 이런 식으로 사면 복권은 했지만 시간이 좀 흘러가고 이재명이가 만일에 자기 나름대로 권력 유지가 안정이 된다 그러면요. 갖고 있는 권력을 이용해서 조국을 잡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만 아무튼 그 과정에서 엄청난 싸움이 벌어지겠죠. 그때 이 이해찬이는 누구 손을 들어줄 것인가? 이해찬이가요. 이해찬은 문재인하고 관계가 안 좋아요. 개인적으로 문재인을 호칭할 때 대통령이라는 말도 될 수 있는 대로 안 한다 그러죠. 문실장, 문실장 그렇게 부른다라는 사람이고 자기 밑에 있다라고 느끼는 거죠. 자기 밑에 있다. 옛날에 자기가 총리할 때 문재인은 그 당시 청와대에서 민정수석 하다가 또 그 후에는 비서실장을 하긴 했었지만 자기가 서열이 더 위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아무튼 여기 임채정 등등 나이 많은 사람들 많이 나와 있는데 이 이해찬이가요, 여기 보면 굉장히 나이가 많아 보일 수도 있는데 생각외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여기 정동영하고 친구 사이였거든. 학교 다닐 때도 대학에서도 운동권으로서도 서로 잘 아는 사이고, 그래서 나이가 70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보통 이 이해찬을 늙은 사람으로서 80대로 아는 사람들이 많던데 나이는 그만큼은 아닙니다. 이해찬 나이가 70 몇 살이더라. 이거 김문수 이런 사람들하고 비슷할 텐데요. 73세, 1952년생이니까 요 무렵에 사실 정치인들 중에 조금 이렇게 많이 알려진 중량급 정치인들이 많죠. 김무성도 있고요. 뭐 좀 많습니다. 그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제 동갑들이 많죠, 거기. 그리고 또 이쪽에 좌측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많고요. 자, 아무튼 이 <clears throat> 누굽니까? 이 이해찬이가 이렇게 이제 모처럼 이런 일을 계기로 등장을 했는데 와가지고 뭔가 떠들었습니다. 정청래 대표와 만나 발언하는 이해찬 전 국무총리, 얼굴에 이 검버짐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좀 지운 것 같아요. 예, 그동안 잠적해 있더니 은둔 상태에서 얼굴이 조금 이렇게 청소 좀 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심했거든. 여기 뭐 점들이 막 그냥 완전 점박이처럼 많았는데 지운 것 같습니다. 정치인들이 원래 그 피부 관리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불과 얼마 전까지도 그런 상태로 있었거든요. 그래 얼굴은 별로 신경 쓰지 않나 봐. 어쨌거나 이제 그런 모습이었는데 지금 사진에서는 그게 안 보이죠? 점들이.
자, 이런 모습. 자, 이게 과거의 모습입니다. 과거에 이재명이가 정말 하늘같이 모시던 사람이지, 하늘같이. 그리고 예전에 이제 이 세력이 없을 때 이재명이가 특히 제도권 안에 민주당 안에 자기 세력이 없을 때 그때 이제 이재명을 픽업해가지고 밀어준 사람이 여기 이해찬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해찬의 비서를 역임했던 이화영을 또 여기 이재명에게 보냈고, 그 이재명은 그 이화영을 부지사로 또 삼았고요. 부지사로 삼았다라기보다는 이해찬의 명령을 받던 것이다라고 봅니다. 저는 평화부지사 했었잖아요. 자, 그런 관계였거든. 그리고 당시에 김용이라든가 이런 사람이 그런 말을 했다 그러죠. 정진상입니까? 김용이지. 이해찬이 이재명을 밀어준다고 해서 했을 때 이제 드디어 우리에게도 정치적 아버지가 생겼다. 대부가 생겼다. 그런 말을 했다 그러죠. 이재명이가 경기동부연합 이쪽으로는 세력이 있었고 장외에서는 나름대로 일정한 어떤 그런 조직이 있었지만 민주당 안에서는 여기는 그냥 혈혈단신이거든. 아무도 없었거든. 결국엔 그 굴러온 돌이 결국은 민주당을 다 집어삼켜버렸다. 지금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여기 보더라도 이게 이제 과거 2024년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이해찬, 김부겸 상임 공동선거대책위원장이 지난 2024년 4월 11일 오전 서울 여의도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사에서 열린 더불어민주당 더불어민주연합 제12차 합동 중앙선거대책위원회 겸 선대위 해단식에 참석하고 있다. 이 당시 선거에서 압승하고 4.10 총선 아닙니까? 바로 그 하루 뒤입니다. 자신들이 뭐 거의 뭐 기원선에 육박하는 그 의석을 가지고 나서 이렇게 덕이 양양, 덕이 만면 하는 모습이고, 그러면서 이재명이가 이해찬에게 뭔가 이렇게 배려하는 듯한 모습이죠. 쇼 같기도 하지만 어쨌거나 요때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 이해찬이가 최근에 와가지고 이건 지우겠습니다. 최근에 와가지고 개헌 이야기를 했거든요. 개헌 이야기. 4년 중임제 개헌을 제안했습니다. 4년 중임제. 이 사진이 좋겠다. 예, 이걸 놓고 하겠습니다. 이해찬도 얼굴이 저 비호감이라서 보고 있으면 불편하잖아요. 87년 당시 우리 국가의 성격과 지금 2025년 국가의 성격은 굉장히 바뀌었다. 개헌 논의도 얼렁뚱땅 하는 게 아니고 지금부터 당에서 준비를 잘해서 충분히 소통하고 여야 간에도 소통해서 좋은 안을 가지고 내년 지방선거까지는 개헌을 마무리 짓는 게 좋겠다. 1년 안에 끝내라는 이야기입니다. 1년 안에.
자, 이제 이해찬은요, 또 못하면 다시 개헌할 기회를 찾아내기 쉽지 않다. 때문에 이번에 반드시 해내야 된다. 자, 이해찬은요, 더불어민주당이 현재 국회 압도적 다수당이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임기 초반이 가장 국정 동력이 높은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이 절호의 기회다라고 분석한 것으로 지금 보는데요. 5년 단임제 대통령이라는 게 정상적인 것은 아니다. 87년 개헌할 때 임시방편으로 한 것인데 여태 지속되고 있다. 개헌할 때 22대 대통령 선거는 4년 중임제로 해서 2030년 대통령 선출하는 그때부터 4년 중임제로 선출하는 안건으로 개헌해야 된다. 이런 어떤 주장을 했습니다. 자, 개헌하려고 하면요, 우선 국민투표법부터 개정을 해야 되겠죠. 헌법재판소는 2014년부터 국내 거소 신고가 있는 재외 국민에게만 그 국민투표권을 인정한 법안이 위헌이라 판결을 했었습니다. 즉 대한민국은 이 국민은 모두 투표권이 있고 재외 국민도 국민투표에 참여할 수 있어야 한다는 판단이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 2019년 공직선거법이 개정되면서요, 18세 청소년에게 부여된 투표권이 국민투표법에는 19세로 명시되어서 투표가 불가능하다는 점도 문제다라는 어떤 그런 지적이 있긴 하죠. 국회는 그동안 국민투표법 개정을 미뤄왔습니다. 제21대 국회에서 국민투표법 개정안이 발의되었지만 국회 임기 만료로 폐기, 제22대 국회에서도 김영배, 윤후덕, 김용민, 권향엽, 그리고 지금 현재 여당 의원과 그리고 박정훈 현재 야당 의원이 개정안이 발의됐지만 입법 논의 단계에 지금 머물러 있다라고 합니다. 자, 국민투표법이 개정되면 헌법 제128조에 따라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 또는 대통령의 발의로 개헌을 제한하면 됩니다. 물론 대통령의 임기 연장 또는 중임 변경을 위한 헌법 개정은 그 헌법 개정 제한 당시에 대통령에 대해서는 효력이 없기에 이재명 대통령의 중임은 불가능하다라는 게 헌법학계의 해석이고, 실질적으로 헌법 개헌을 하더라도 기속력 때문에 안 된다라고 보는 게 압도적입니다. 예. 그런데도 우리 이제 정치권에서는 이해찬이가 이제 이런 말을 했다 하더라도 실제 이재명이가 개헌을 할 때는 자기가 출마하는 것을 반드시 따낼 것이다. 그걸 포함시킬 것이다라고 지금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해찬 하면 어쨌거나 좌파 서열 1위라는 말에서도 알 수 있듯이요, 카리스마 뭐 이렇게 이제 보통 평가합니다. 민주당 그 자체다라는 평가가 있고요. 2018년, 2020년 제3대 더불어민주당 대표로 있었고, 이후에도 상임 고문으로 총선 이 전략기획통이죠. 여기 이해찬은요. 전략가, 기획가 이런 쪽에서 주로 큰 어떤 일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쪽에서는.
그래서 민주당 의석을 대폭 확대하는데 큰 역할을 했다라는 평가가 있긴 한데, 이제 우파에서 보기에는 이 중국하고 무슨 카르텔을 갖고 소위 이제 나쁜 짓을 하지 않았나 이제 이렇게 보는 겁니다. 부정선거라고 하는 그런 틀이 없이 저들이 과연 그렇게 압승할 수 있었겠나 이제 이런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 이해찬이가 요즘도 이제 그런 힘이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합니다. 소위 그립감이 과거 같지 않다. 이재명의 당대표 임기부터 그게 확 줄었다라고 지금 하고 있고요. 제22대 국회 들어 이해찬의 사람들이 교체되고 당직자와 보좌진도 거의 많이 바뀌었습니다. 아무튼 오랜 기간 민주당에 몸담았던 사람들로부터 나오는 이야기는 이해찬이 그래도 당에서 가장 정통한 어떤 맥을 잇고 있는 인물 중에 가장 거물이다라는 것은 그들도 인정하지만, 이재명이가 등장하면서 이재명이가 대표되고 그리고 이제 대통령 되는 과정에서 옛날 같은 그런 위상은 아니다라는 게 일반적인 지적이라고 합니다. 자, 이해찬도 뭐잖아요. 이제 가겠죠. 나이가 그런데 73세밖에 안 된다라니까 그 자체가 놀랍습니다. 73세면 사실 현역인데 여기는 벌써 이제 완전히 그냥 상노인 같은 그런 분위기가 풍기는데 말이죠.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